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축구승무패 2024년 21회차 14경기 전격 다 분석해 왔고요. 21회차 보니까 EPL 프리미어리그 31라운드 7경기, 그리고 네덜란드 리그가 오랜만에 들어왔네요. 에레디비시 28라운드 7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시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1번 경기 에레디비시 비테세 대 스파르타로테르담 경기네요. 일단 홈팀 비테세 리그에서 4승 5무 18패 17위에 위치했고, 비테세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반힌켈 선수죠. 뭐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이번 시즌 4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비테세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프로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코즐로프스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뮤렌스틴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미어딩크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핀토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스파르타로테르담 리그에서 9승 7무 11패 9위에 위치했고, 스파르타 로테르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라우리트센 선수죠. 라우리트센 선수가 노르웨이 국적 선수네요. 이번 시즌 9골 8도움 기록하고 있고, 로테르담에서는 핵심 레프트백 와우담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키토라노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시작한 결론은 전력상 스파르타 로테르담의 우세와 함께 비테세가 최근 4경기 1무 3패로 여전히 극심한 부진에 빠지며 강등권이 굳혀져 가고 있는 상황. 스파르타 로테르담 또한 최근 5경기 1승 2무 2패로 기복이 존재하고 있기에 접전은 불가피하겠으나 이 포르투나 시타르트를 4대0으로 대파하며 반등을 이뤄냈고, 비테세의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에서 두 팀의 최근 4번 맞대결 스파르타 로테르담이 3승 1무로 천적의 모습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원정팀 스파르타 로테르담의 한 골차 진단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2번 경기 에레디비시 엑셀시오르 대 PSV아인트호벤 경기네요. 일단 홈팀 엑셀시오르 리그에서 4승 10무 13패 16위에 위치했고, 엑셀시오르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공격수도 같이 볼 수 있는 두이베스틴 선수죠. 이번 시즌 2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엑셀시오르에서는 핵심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네요. 반면에 원정팀 PSV아인트호벤 리그에서 23승 3무 1패 선두에 위치했고, PSV 아인트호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루크 데용 선수죠. 뭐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이번 시즌 챔스에서 8골 1도움, 리그에서 22골 11도움, 총 30골 12도움 기록하고 있고, PSV 아인트호벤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벨라 코트찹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랑 선수가 부상이네요. 그래서 상황 결론은 뭐 전력상 공수 양면 PSV 아인트호벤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엑셀시오르가 최근 5경기 1무 4패로 여전히 처참한 행보를 보이며 치열한 강등권 사투를 벌이고 있는 상황. PSV 아인트호벤이 이 네이메헨에게 충격의 3대1 완패를 당하긴 했으나 PSV가 엑셀시오르를 상대로 한 최근 10연승을 기록하고 있어요. 맞대결 10연승 행진을 비롯해갖고 두 팀의 최근 17번 맞대결 보면 PSV 아인트호벤이 16승 1무예요. 16승 1무로 극강의 천적의 모습을 이어나가고 있고, 최근 엑셀시오르의 경기력이 너무나 엉망이기 때문에 원정팀 PSV 아인트호벤의 3골차 이상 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3번 경기 EPL 뉴캐슬 대 에버턴 경기네요. 일단 홈팀 뉴캐슬 리그에서 13승 4무 12패 8위에 위치했고, 뉴캐슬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이삭 선수죠. 스웨덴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총 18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뉴캐슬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칼럼 윌슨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백 트리피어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조엘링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보트만 선수 부상, 주전 골키퍼 포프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토날리 선수 징계 결장. 야, 이게 좀 큰데 주전 핵심 공격수 고든 선수 팀 내 9골 6골 기록하고 있는 뭐 공격의 활로를 뚫어주는 고든 선수가 퇴장 징계로 못 나오고 이것도 좀 큰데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라셀레스 선수가 십자인대 부상당했네요. 그러면 중앙 센터백 자원이 지금 남아있는 게 이제 폴더미 선수밖에 없는 걸로 일단 알고 있는데 일단 문제는 되겠고, 반면에 원정팀 에버턴 리그에서 8승 7무 14패 16위에 위치했고, 에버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칼버트 루인 선수죠. 이번 시즌 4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에버턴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단주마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뉴캐슬의 우세이고, 에버턴이 최근 리그 3연패에 극심한 부진에 빠지며 여전히 처절한 강등권 사투를 벌이고 있는 상황. 뉴캐슬이 최근 경기 기복이 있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하겠으나 이 하비반스 선수나 이 이삭 선수 등 이 최근 공격진이 쾌조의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고, 뉴캐슬이 홈 경기의 연전이기 때문에 홈팀 뉴캐슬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4번 경기 EPL 노팅엄 포레스트 대 풀럼 경기네요. 일단 홈팀 노팅엄 포레스트 리그에서 6승 8무 16패 17위에 위치했고, 노팅엄 포레스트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우드 선수죠. 뉴질랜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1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노팅엄에서는 핵심 레프트백 타바레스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볼리 선수 부상, 주전핵심 공격수 아워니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풀럼 리그에서 11승 6무 13패 12위에 위치했고, 풀럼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무니즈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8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풀럼에서는 뭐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풀럼의 우세이고, 노팅엄 포레스트가 최근 5경기 2무 3패로 여전히 극심한 부진에 빠지며 치열한 강등권 사투를 벌이고 있고, 두 팀의 최근 5번 맞대결 풀럼이 4승 1패로 천적의 모습까지 선보이고 있고, 노팅엄만 전력 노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분명 풀럼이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이 풀럼의 리그 꼴찌인 셰필드 유나이티드 원정 경기에서 야 거의 3대2로 질 뻔했어요. 패배 일보 직전까지 몰리는 등 최근 원정 약세까지 두드러지고 있고 노팅엄 포레스트가 홈 경기의 연전으로 체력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치열한 승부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5번 경기 EPL 본머스 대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본머스 리그에서 10승 8무 11패 13위에 위치했고 본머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솔랑케 선수죠. 이번 시즌 17골 4도움 기록하고 있고 본머스에서는 핵심 라이트백 프레데릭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윙어 시니스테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세네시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크리스탈 팰리스 리그에서 7승 9무 13패 14위에 위치했고 크리스탈 팰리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마테타 선수죠. 프랑스 국적 선수 이번 시즌 6골 4도움 기록하고 있고 최근 4경기 보면 3골을 폭발시키고 있어요. 리그 2경기 연속골 폭발시키고 있기도 하고 크리스탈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두쿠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윙 올리세 선수 부상, 핵심 라이트윙 라크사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홀딩 선수도 부상인데 이 괴히 선수도 부상이고요. 핵심 레프트백 퍼거슨 선수 부상, 주전 골키퍼 존스톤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뭐 순위로 보나 승점으로 보나 전력상으로 보나 팽팽한 양팀의 격돌이기 때문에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본머스가 홈 경기의 연전이기에 체력적으로 매우 유리한 상황이고 본머스가 전력 누수가 있기는 하지만 주축 선수들이 거의 복귀를 했어요. 반면에 크리스탈 팰리스는 아직까지도 주축 선수들의 전력 누수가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끝에 홈팀 본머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6번 경기 EPL 번리 대 울버햄턴 경기네요. 일단 홈팀 번리 리그에서 4승 6무 20패 19위에 위치했고 번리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포스터 선수죠. 남아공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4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번리에서는 핵심 라이트윙 레드몬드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 미드필더 콜레 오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윙 람지 선수 부상, 핵심 라이트백 아그시논 선수 퇴장 징계로 못 나오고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알 다크힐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황희찬 선수가 속해 있는 울버햄턴 리그에서 12승 5무 12패 12위에 위치했고 울버햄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사라비아 선수죠. 스페인 국적 선수 이번 시즌 3골 9도움 기록하고 있고 울버햄턴에서는 아이고야 팀 내 가장 많은 골을 기록하고 있는 황희찬 선수 이번 시즌 11골 기록하고 있는 황희찬 선수 부상이고 주전 핵심 윙어 네투 선수도 부상이에요. 팀 내 가장 많은 도움 3골 10도움 기록하고 있는 네투 선수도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벨레가르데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도슨 선수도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울버햄튼의 약 우세긴 하나 울버햄튼 최근 4경기 1승 3패로 극심한 부진에 빠져있는 반면에 번리는 최근 초상승세를 달리는 첼시와의 원정 경기 한 명이 퇴장당했음에도 번리가 2대2 무승부를 연출을 했어요. 최근 첼시와 비기는 등 최근 3경기 1승 2무로 초상승 흐름을 타고 있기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이 번리의 전력 노수 여전히 심각하기 때문에 원정팀 울버햄튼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7번 경기 에레디비시 포르투나시타르드 대 네이메헨 경기네요. 일단 홈팀 포르투나시타르드 리그에서 9승 7무 11패 12위에 위치했고 포르투나 시타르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시어후이스 선수죠. 이번 시즌 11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이 포르투나 시타르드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페라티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오라트 망고엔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네이메헨 리그에서 11승 9무 7패 6위에 위치했고 네이메헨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소우 선수죠. 이번 시즌 7골 기록하고 있고 네이메헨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바스도스트 선수 부상, 이 도스트 선수가 부상이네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프로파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체리 선수 부상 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네이메헨의 약 우세와 함께 네이메헨이 거합 PSV 아인트호벤을 3대1로 대파한 것을 비롯해갖고 최근 5경기 4승 1패로 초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분명 네이메헨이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고 이미 이 두 팀이 4개월 전에 맞붙었었죠. 4개월 전에 승부를 보면은 4개월 전에 어떻게 됐었냐. 홈에서 포르투나 시타르드를 상대로 4대1 대승을 거둔 적이 있어요. 네이메헨이. 이기에 분명 네이메헨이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이 포르투나 시타르드도 최근 5경기 보면은 3승 1무 1패로 나름 상승세를 유지 중에 있고 최근 홈 경기 2연승이에요. 홈 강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만큼 두 팀 주량 공방전 끝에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8번 경기 EPL 웨스트햄 대 토트넘 핫스퍼 경기네요. 일단 홈팀 웨스트햄 리그에서 12승 8무 10패 7위에 위치했고 웨스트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보웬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총 19골 9도움 기록하고 있고 웨스트햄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알바레즈 선수 징계결장으로 빠집니다. 반면에 원정팀 손흥민 선수가 속해 있는 토트넘 핫스퍼 리그에서 17승 5무 7패 5위에 위치했고 토트넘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손흥민 선수죠. 뭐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한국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총 16골 8도움 기록하고 있고 토트넘에서는 핵심 레프트윙 솔로몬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세세뇽 선수 부상, 남바토 골키퍼 포스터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토트넘의 약 우세이긴 하나 이 토트넘이 최근 이 풀럼에게 3대0 완패를 당하고 루턴타운에게도 2대1 승리를 거두긴 했는데 한 골차 진땀승, 최근 골 결정력이 좀 애를 먹고 있어요. 경기 기복이 심각한 상황. 웨스트햄은 홈 경기에 유리함은 있으나 뉴캐슬한테 3대1 두 골차를 앞서다가 이 웬일에 4대3 역전패를 당하는 등 최근 극도의 수비 불안감이 노출되고 있고 두 팀 최근 공식 경기 7번 맞대결 서로 3승 1무 3패로 호각세를 보이고 있는 만큼 두 팀 치열한 승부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9번 경기 에레디비시 헤라클래스 대 알크마르 경기네요. 일단 홈팀 헤라클래스 리그에서 7승 5무 15패 14위에 위치했고 헤라클래스의 키 플레이어 레프트윙 헨슨 선수죠. 스웨덴 국적 선수 이번 시즌 5골 6도움 기록하고 있고 헤라클레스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후루스티치 선수 부상이네요. 주전 핵심 라이트백 비에호프 선수 부상, 핵심 라이트윙 라우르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세스티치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불트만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알크마르 리그에서 15승 7무 5패 4위에 위치했고 알크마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파블리디스 선수죠. 그리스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총 28골 4도움. 야, 많이 넣었다. 공격 포인트가 32개네요. 리그 24골은요. 리그 득점순위 단독 선두입니다. 알크마르에서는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인디 선수 부상, 주전핵심 공격수 치프이크 선수 부상, 핵심 라이트윙 라흐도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시작한 결론은 뭐 긴 멘트가 필요없는 매치업, 전력상 알크마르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알크마르가 최근 5경기 4승 1무의 초상승세를 타고 있는 반면에 헤라클레스는 최근 5경기 1승 1무 3패로 부진한 흐름에 있고 헤라클레스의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에서 두 팀의 최근 10번 맞대결 보면요. 알크마르가 7승 1무 2패로 천적의 모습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두 팀 치열한 승부 끝에 원정팀 알크마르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0번 경기 에레디비시 위트레흐트 대 쯔볼레 경기네요. 일단 홈팀 위트레흐트 리그에서 9승 9무 9패 8위에 위치했고 위트레흐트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람머스 선수죠. 이번 시즌 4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위트레흐트에서는 핵심 공격수 데스코테 선수 부상, 핵심 윙어죠 오켈스 선수 부상, 핵심 라이트윙 로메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윙 부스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핸드워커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쯔볼레 리그에서 7승 7무 13패 13위에 위치했고 쯔볼레 키 플레이어 공격수 T 선수죠. 이 T 선수가 이번 시즌 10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쯔볼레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드루이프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피츠 팅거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토마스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브루미스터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시작한 결론은 전력상 위트레흐트의 우세와 함께 쯔볼레가 최근 5경기 1무 4패에 극심한 부진에 빠져있고 최근 두 팀 만나기만 하면 접전을 펼친 적이 많았었고 위트레흐트의 이 전력 누수가 어느 정도 심각하기 때문에 접전은 펼쳐질 수는 있겠으나 최근 7경기 5승 1무 1패로 초상승세를 타고 있고 위트레흐트의 홈발이 있잖아요. 홈팀 위트레흐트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1번 경기 EPL 아스날 대 루턴타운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아르테타 감독의 아스날 리그에서 20승 5무 4패 2위에 위치했고 아스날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부카요 사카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챔스에서 3골 4도움, 리그에서 13골 8도움 총 16골 12도움 기록하고 있고 아스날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팀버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루턴타운 리그에서 5승 7무 18패 18위에 위치했고 루턴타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찰튼 모리스 선수죠. 뭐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이번 시즌 8골 5도움 기록하고 있고 루턴타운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로콩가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포츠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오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아데바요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윙 브라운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앤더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나캄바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로키어 선수랑 야, 이 벨 선수도 부상이네요. 주전 핵심 공격수 오그베네 선수도 부상입니다. 야, 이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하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긴 멘트가 필요없는 매치업, 전력상 아스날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루턴타운이 최근 5경기 2무 3패로 여전히 극심한 부진에 빠지며 강등권이 굳혀져가고 있는 반면에 아스날은 최근 4경기 4연승이었는데요. 야, 어제 경기가 고비였는데 야, 맨시티, 야, 홈 극강의 맨시티 원정 경기, 제가 볼 때 맨시티와의 접전 제가 무승부를 예상했었는데 마치긴 했어요. 그래도 무승부를 거뒀기 때문에 최근 5경기 보면 4승 1무의 초상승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고 치열한 우승 경쟁을 하고 있고 루턴타운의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인 만큼 홈팀 아스날의 3골차 이상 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2번 경기 EPL 브렌트포드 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경기네요. 일단 홈팀 브렌트포드 리그에서 7승 6무 17패 15위에 위치했고 브렌트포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이반 토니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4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브렌트포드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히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벤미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핀녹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다실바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윙 샤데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백 헨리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리그에서 11승 9무 9패 9위에 위치했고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그로스 선수죠. 독일 국적 선수 이번 시즌 5골 13도움 기록하고 있고 리그 10도움은요. 리그 도움 순위 공동 선두예요. 이 브라이턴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주앙 페드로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윙어 야 미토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윙 마치 선수 부상, 핵심 윙백 밀러 선수 부상, 핵심 라이트백 힌셸 우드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상황 결론은 전력상 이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의 약우세와 함께 브렌트포드가 최근 7경기 2무 5패, 2무 5패의 극심한 부진에 빠져있는 상황. 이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또한 최근 경기 기복이 심각하고 부진한 상황이긴 하나 이 브렌트포드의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고 두 팀의 최근 7번 맞대결 보면 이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이 4승 1무 2패로 절대적 우위까지 선보이고 있는 만큼 두 팀 치열한 승부 끝에 원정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3번 경기 에레디비시 히렌빈 대 트벤테 경기네요. 일단 홈팀 히렌빈 리그에서 9승 5무 13패 11위에 위치했고 히렌빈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레프트윙이네. 레프트윙 사흐라위 선수죠. 이번 시즌 6골 4도움 기록하고 있고 히렌빈에서는 핵심 라이트백 알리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트벤테 리그 17승 5무 5패 3위에 위치했고 트벤테 키 플레이어 공격수 반폴브스켄 선수죠.
이 반폴프스 빙케릴 선수가 이번 11골 기록하고 있네요. 트벤테에서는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힐거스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트벤테의 우세와 함께 히렌빈이 최근 3경기 1무 2패로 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반면에 트벤테는 최근 3경기 3승 1패로 상승 흐름을 유지 중에 있고 두 팀의 최근 7번 맞대결 트벤테가 5승 1무 1패로 천적의 모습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두 팀 치열한 승부 원정팀 트벤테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14번 경기 EPL 맨시티 대 아스톤빌라 경기네요. 일단 홈팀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맨시티 리그에서 19승 7무 3패 3위에 위치했고 맨시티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엘링 홀란드 선수잖아요. 노르웨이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총 27골 6도움 기록하고 있고 맨시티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워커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에메리 감독의 아스톤빌라 리그 18승 5무 7패 4위에 위치했고 아스톤빌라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와킨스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6골 리그에서 16골 10도움 총 22골 10도움 기록하고 있고 아스톤빌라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부엔디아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밍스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하우세 선수 부상, 주전핵심 레프트윙 램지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카마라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맥긴 선수 퇴장 징계, 주전핵심 라이트백 캐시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맨시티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맨시티가 최근 5경기 4승 1무로 초상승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고, 맨시티가 그리고 홈경기에 연전이 있기 때문에 매우 유리하고 아스톤빌라가 최근 원정 경기 기복이 눈에 띄고 있는 상황에서 아스톤빌라의 전력 누수가 여전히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맨시티가 여전히 홈 극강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홈팀 맨시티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2024년 21회차 14경기 전격 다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